쥬라토도스 한번 가볼까요? 이거 어제 테스트 미친 애한테 해봤는데 데미지 되게 좋았죠? 미친 애가 좋아 죽더라고요. 이게 여러분들 돌파구가 옛날에 다른 옛날과는 기술이 달라요. 옛날에는 스태미너가 뭐 일정 확률로 뭐, 뭐 유지된다 뭐 이런 거였는데 돌파구 삼을 띄우면 스킬 발동 중에 공격력 플러스 이십이 돼요. 조건이 상태 이상 중에 공격력이 오른다요. 그러니까 상태 이상을 풀면 안 돼요. 약간 월드에서 보면은 전화위복주랑 굉장히 비슷하죠. 그러니까 전화위복주가 사라졌다. 전화위복주가 되게 좋았는데 살짝 맞고 바로 꺼, 끄면 되니까. 근데 얘는 좀 위험하죠. 그 상태 이상 상태에서 계속 써야 되니까. 어? 어디 갔어? 어디가? 어, 물 맞아야 돼. 물을, 물을 맞아야 되는데? 태클로 피하고. 하나, 둘, 셋. 아! 저거 진흙 맞아도 물 들어가나? 어, 된다, 된다. 아, 진흙 맞아야 되는구나. 오케이. 진흙 맞아야 되는구나. 하나, 둘, 셋. 와우, 삼백팔십일. 한 대 맞았죠? 와, 오백오십이. 데미지 미쳤죠? 다시 들어가요. 하나, 둘, 셋. 와, 나 데미지 죽인다요? 가니? 나 뱉어줘, 물 뱉어줘. 그렇지. 아, 고마워, 친구. 감사띠. 너 이동할 거지? 느낌이 안 좋다? 그치? 너 이것 좀 맞고 있을래? 나 얼마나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자. 머리 그렇게 잡고 뒤로 가지 말고. 아이, 좋아요.
아이. 거리가 안 맞아서 계산했다, 야. 야, 나 데미지 죽인다. 그쵸? 상태 이상 걸린 상태로 유지되는 거야. 이게 물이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? 태클로 피하고요. 머리 옵니다. 둘. 아, 삼백사십육. 머리 돌리고, 이거 또 들어가요. 근데 맞아주고. 엉뚱한 데 맞았다. 도망가려고. 안 되지. 안 되지. 안 되지. 앙, 둘, 셋. 육백팔십오 점점 올라가죠? <laughs> 데미지 점점 올라간다. 아, 풀렸다. 아, 풀렸다, 풀렸다. 상태 이상 해주세요. 뱉어주세요. 아니, 이걸. 저요, 저 뱉어, 뱉어, 뱉어. 뱉어, 뱉어, 뱉어. 아이, 간다. 어, 쥬라토도스한테 딱인데요, 여러분들? 와, 대박인데?
いいだ。
어, 완전 좋은데? 그냥 맞으면서 저거 물 뱉은 거 맞으면 애가 좋아서 팔딱팔딱팔딱 뛰는데요? 최고다, 돌파구. 개꿀이다, 이거. 와, 완전 대박인데? 아, 용골 못 참지. <laughs> 자, 용골 못 참지. 기다려봐. 어우, 펄떡펄떡 신선하구만. 이게 왜 맞는 처리가 안 되냐? 진흙 한 번 더 뱉어줘요. 아니야, 아니야. 아유, 비분노를 한 번밖에 안 뱉어요. 아유, 그거 내 건데. 아, 그거 내 건데. 비켜. 야, 소양모 비켜! 비켜, 이 새끼들아. 비켜. <laughs> 비켜, 소양모. 아, 이상한 애들한테 맞았어. 어, 여기, 여기, 여기. 조준을 못합니까, 선생님? 조준이 안 됩니까? 뚝배기야! 밖으로 놔주고. 물 뱉어요, 물. 그거 말고, 물을 뱉어줘, 물. 아니, 물을 뱉어줘요. 때려주고. 따셔! 물, 물 뱉어줘. 상태 이상, 상태 이상. 상태 이상.
아니, 성범님께서 팔로우 뿌, 팔로우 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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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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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그치? 야, 오케이, 맞았다. 오케이, 맞았다. <laughs> 아, 기대된다. 후, 후, 데미지 얼마나 나올까 기대된다. 일로 와봐. 너무 기대돼. 들어간다! 불러주고. 뚝배기 치우지 않아요. 겨, 앙, 창! 야, 너무 일찍 났다. 태클? 섬광? 섬광? 가지 않아요. 어, 몇 맞았는지 안 보였어. 아, 끝났다. 칠 분 이십이 초. 아, 좋아요. 아, 너무 좋은데요, 여러분들? 아, 너무 좋은데? 갸꿀? 아, 쥬라토도스 생각보다 지금 고통받는 분들 생각보다 많았거든요. 왜냐면 이 월드 때랑 패턴이 너무 달라가지고 진흙 패턴이나 이런 거. 근데 여러분들 진흙을 즐기세요. 아, 진흙을 즐기세요, 여러분들. <laughs> 자, 진흙을 앙, 진흙 머드팩. 아, 앙 머드팩 디. 머드팩을 즐기는 게 훨씬 나은데? 아, 오늘 캠이 없어서 여러분들 내 표정을 못 봐서 너무 안타깝습니다. 거품, 거품. 됐다, 됐다. 오케이, 맞았고요. Good. 상태 이상에 걸려야 되기 때문에. 때려정! 따! 구백칠십칠? <laughs> 우후! 상태 이상. 이거 돌파구. 짱짱맨.